안 킬 건데?
에이씨.
형 그거 하면 안 돼.
아?
그 봐봐. 들어가면 안 되고.
어?
A few moments later.
야, 나 따라가기 되거든, 자동으로? 좀 멀린데 내려라. 아, 나 이렇게 그지 같은 게임, 씨.
주환이 집으로 가자.
아 형 형 형 형 형 형.
어?
<laughs>
왜?
안 돼.
왜? 아, 이게, 이런 것도 안 돼?
아 좀 좀.
아니,
아 자제해 자제 자제해.
아니, 이게, 아니, 평- 이게 평소 때만데.
그러니까 욕설은 최대한 자제.
아 이게 최소야?
<laughs> 이게 야, 주한이 거디 시간. 아, 이거 실명, 실명
와, 이 자식이 말이야. 어디서 깝치고.
몇 명 내렸냐?
좀 많아.
어, 몇 명인데?
몰라.
아니, 총이 나 카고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형 도와줘 가서.
<laughs> 아니, 혼자 쳐나가, 혼자 나가서 죽으면 어떡하며요. 그래서 우리 블루칩이나 챙기자.
우리 집.
음, 내, 내 유고람 따가지고.
그거 되냐?
아 상관없어. 이거 상관없지.
아, 이 정도 상관없지.
아, 뭐야. 이런, 이런 되는 거였어? 위치 좀 따줘.
아 소리.
앞에 봐, 왜, 왜, 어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어, 비용 미친.
씨발 씨발.
<laughs>
우와. <laughs> 도와줘.
오, 우와. 곱게 다 죽자, 그냥, 어? 그냥 다 화장됐네, 자동으로 그냥.
아,
<laughs>
아까 연습하는 거 알지? <laughs> 아니, 개새끼. 우리만 개새끼로 만드는 거 아니지? <laughs> 우리, 우리만 논란 존나 떼고, 씨. 우리 논란 떠도 돼.
야, 여기, 여기 가자, 여기.
걔네 원래 없 걔네 원래 없어졌었어.
여기, 이, 뭐야, 이거. 막, 이거, 여기 사람 없어. 와우.
야, 그런 거 하면 안 된다며.
아이 컷 컷 컷 컷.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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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개새끼야, 우리한테 하지 말라 해놓고 자꾸.
<laughs>
너가 이 십년, 십년, 십년.
아 어차피 여기 여기는 그 자를 거야.
아, 씨발!
오 누구야 누구야?
<laughs> 어, 야, 잘 쏜다?
컷 컷 컷 컷 컷.
오, 야, 야, 야.
왜 왜 왜?
끼미, 앞에 저거, 끼미드 초콜릿이야, 끼미드 초콜릿.
아이 저거 저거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저 손해야.
끼미드 초콜릿, 에, 에, 끼미드 초콜릿, 에, 에.
그래, 내
이제 이런 거 자르는 거지 이런 걸 이런 걸 자르는 거지. 재미가 좆도 없으니까.
<laughs>
그 몰라, 그거? 씨발? 그 영화 뭐였지? 그, 구- 뭐였지, 그거? 그,
봐봐 나 설명하는 것부터 이게 끝난 거야 일단.
니들이 모르는 거야, 그거.
하인이 뭔 느낌인지 알겠지.
아, 영화가 있었는데 뭐였지, 그거? 아, 극장 그거.
자, 이런 건 나만, 나만 재밌는 거야.
이제 스호 형처럼 이제 저런 거 재밌다 넣잖아. 이제 주위에도 조회수 존망하고 이제
막 유튜브 접는 거지.
어 그래 이제
야, 너, 너 이제 내가 저, 저주할게. 이제 조회수 이제 백도 안 나오게 해줄게, 내가.
핑핑.
핑핑핑핑핑핑핑 핑핑핑핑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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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강인데? 아, 하나 기절.
Oh yeah. 와, 개딸피인데 이 개새. 붙어줄게, 붙어줄게. 아, 씨발. 아, 씨발.
아,
근데 봐, 수류탄.
던졌어. 아, 병신이었다. 아, 딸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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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어, 이걸 확실히 된다고 이 새끼?
어?
사이코네.
팔킬이야? 어, 나 죽였는데. 어우, 야.
아, 까비, 까비.
이거 블루칩 되냐?
어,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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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돼, 지금 돼.
아, 쟤, 아, 쟤, 쟤 간다.
넘어가, 넘어간다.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생각해? 야, 쟤들 가- 자기장 와야 돼. 어차피 그냥, 그냥 숨어서 여기서 뻐겨, 뻐겨.
야, 승부, 승부, 승부.
야, 우리가 들어가자.
여기 돌, 여기 돌, 여기 돌. 뻐겨, 뻐겨, 뻐겨. 뻐기면 이겨, 뻐기면.
하나 기절.
어디, 어디?
야, 한 명, 한 명 자기다, 한 명 자기다, 한 명 자기다.
어디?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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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야, 끝났다, 자기다, 자기다, 자기다. 빨리, 빨리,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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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여기 있다고, 이 새끼 여기 있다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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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설마, 설마. 아, 잠깐, 승부 보자, 승부 보자. 이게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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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아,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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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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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지면 진짜 사람 새끼 아니에요. 지면 사람 새끼.
아이, 다.
그렇지. Winner, winner, chicken 니. 자, 일 분 버티네, 일 분, 일 분 버틴다. 보여줄게.
Y, 야, Y자야, 우리 Y자.
당연히 말했지.
족밥처럼 어디 사이드 가서 막. <laughs> 응? 개 처맞는 거야.
몇 명이야?
우리 하던 짓 아니야. 일 층 갈게, 일 층 갈게, 일 층 갈게.
Y, 아, 일 등인데, 방금? 오, 야, 붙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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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상했어.
어, 나 일 층 가야 된다. 아, 엿됐어. 총이 없어.
아, 잠만.
뭐 용감하게 사도 저 용감한.
아니, 총이 하나도 없어, 그냥.
우리 일 분은 버텼지?
아니, 이게 일 분도 안 됐을걸? 내리자마자.